자, 창조의 법칙 메인 화면입니다. 교복을 입은 얼굴이 발그스름한 소녀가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안녕, 넌 누구니? 난 민우라고 해.
マスター、何か手伝うことある？マスター、目が変だぞ。今日のお天気はチョコと昼寝に合いそうだ。パンドラもマスターに高い高いをされたい。マスター、何か手伝うことある？マスター、キョパマスキョパマキョパマキョパマス。
네, 일단 메인 화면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天気は昼寝に合いそう。
일단 뭐 어떤 게임인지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웹툰 형식의 약간 한편의 만화를 보는 듯한 그런 작품이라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메인 스토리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 총을 든 정체불명의 여자, 어떤 여자일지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의 나락으로 추락하나 아니면 찬란한 미래를 맞이하냐는 종종 내 극소수의 개체에 달려있다. 가보도록 하죠. 내 발목을 잡지 않는 거면 좋겠어요. 아까 총 든 여자인가 보네요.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신님, 저도 데려가세요. 전 무기도 없는 하찮은 닌겐이랍니다. 빨리 숙주를 찾아야 하는데 귀찮게 됐군. 아, 이 총 든 여자가 수수께끼 소녀네요. 어! 좀비들이 들이닥치나봐. 레디! 파이트! 자, 일단 주인공 하가타와 주작의 여신 이사벨라, 그리고 정체불명의 소녀, 총을 든 정체불명의 소녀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야, 가속 있다. 자, 정체불명의 보스를 잡았습니다. 그 총은 총알이 무제한인가봐요, 여신님. 그럼 자기? 이 수수께끼 소녀의 이름은 판도라라고 합니다. 하이! 자, 좀비가 드랍한 진화 에너지는 신체 강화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영웅 클릭해보도록 하죠. 어? 강화 버튼이 있잖아?
승급! 능력 각성! 승급 성공! 자, 승급에 성공을 했습니다. 진화 에너지는 메인 스토리에서만 얻을 수 있네요. 잘 알아두라고. 에너지가 얼마 안 남았어. 이거 그거냐? 그 마력 충전인가 그거? 아, 생각하는 거하고는 그래, 네 머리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졸라 뜨끔하네요. 캐릭터 주제에 날 뜨끔하게 만들다니. 빨리 강해지라고 하네요. 자, 메인 스토리로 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스토리, 메인 스토리를 진행해보자. 정말 이게 웹툰 보는 것 같은 그런 스토리 진행이라서 다음 내용이 궁금해지네요. 에바네요. 자, 생존자. 어? 새로운 역캐릭터의 등장인데? 계약 체결 완료. 문도 죽인다 할장님이 SSR 에디슨을 합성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문도 죽인다 할장님. 가자, 구하러 가자. 야! 뒤에 가서 막 총도 쏘는데? 얘는 아까 2탄 보스였잖아. 아니 어떻게 전판의 보스몹이 다음판 잡몹으로 드래곤볼 같은 거 안 봤어요? 한번 지면은 그냥 쫄따구 되는 거야. 몰라 그런 거? 싸움 지면 끝이라고. 오른쪽 밑에 지금 저 때문에 안 보이는데 얘 보면 드레스룸이라는 것도 있어요. 아이씨, 빨리 가보고 싶은데 드레스룸. 2-6까지만 하면 된다. 그러면은 드레스룸을 들어갈 수 있대. 땅 만땅. 허허, 자꾸 숙제라. 사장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꾸 숙제라고. 자꾸 무슨 숙제라. 자, 네. 몇 명 블랙 시켰는데 안 되겠네요. 표정에 재미없어가 있어요. 내 표정은 지금 표정이 어떤 표정인 줄 아세요? 이 표정은 어떤 표정일까요? 너를 블랙하겠어라는 표정입니다. 네, 블랙을 하도록 할게요. 블랙을 하는 표정이었습니다. 맞추셨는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네, 블랙을 드리도록 했고요. 아, 학무님 마음이 아파 쿠키 50개 감사합니다. 여긴 저희 후원 같은 거 바라지도 않습니다. <laughs> 후원 같은 거 바라지도 않고요. 에이, 넣어주세요 그런 거. 이렇게 좋은 게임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만 시켜드려도 저는 마음이 배부르네요, 정말. 자, 좀비가 너무 많다고 합니다. 하이요! 누구지?
어? 이제 드레스룸을 들어갈 수 있어. 보면은 여기 오른쪽 밑에 하얀 빤스가 반짝반짝거리고 있거든? 마스터, 어서 판도라와 놀아주세요. 옆구리가 지금 막 번쩍번쩍 빛나고 있습니다.
マスター、何か手伝うことある？
매일 교류 시 감정치가 최대 3포인트 증가합니다.
マスター、マスター、何か手伝うことある？
회피 0.07.
マスター、目が変だぞ。今日のマスター、何か手伝うことある？
야, 이거 3개밖에 없냐? 옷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코스튬에 추가 보너스가 있구나. 하루 3번 판도라와의 교감을 해야 된대. 잊지 말고 교감을 합시다. 그 왠지 수영복이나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에바가 에바를 구했습니다. 저기 방금은 미안해서 공격했잖아. 운명은 거스를 수 없는 건가? 나는 13캠퍼스 학생이 아니야. 12캠퍼스에서 여기까지 캠퍼스가 한두 개가 아닌가 본데? 학교가 되게 몇 개가 있는 거지? 폴리텍 같은 느낌인가? 그렇다면 학교 전체가 맞아! 200만 명을 수용하는 인류 최고 학부 로얄 아카데미가 200만 에반데. 한 명 된 거야! 설마? 그럴 리 없어! 세계가 틀린 거? 아니면 내가 틀렸다고? 헛소리 하지 마. 이 세상이 잘못된 거야! 아, 성적표 S등급. 마스터! 기숙사 건물에 생존자들이 몰려있습니다. 방 하나에 한 명씩 있네요. 방 하나에 한 명씩? 지금은 설명하기 힘드니까 따라오라고 하네요. 보충소! 생존자의 기숙사.
생존자는 실력을 기준으로 방을 배정받고 층수가 높을수록 방의 시설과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워진다고 합니다. 나는 몇 층까지 갈 수 있을까? 애송이군 전혀 두렵지 않아요. 도전. 아니, 성적순으로 이렇게 층수를 다르게 문제 있네요. 이건 좀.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야, 제가 더 센데? 그럼 승리했어 그래도? 오, 순위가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자, 드디어 다이아 240개를 모았습니다.
運命の扉の選択を受け入れよ。
240 다이아를 한번 사용해볼까요? SSR! 얍! 얍! 세라? 30개를 모으면 징계의 천사 세라를 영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영웅 진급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졸라 짱짱 좋은가 보다. 세라는 조각으로 나온 거 보니까 SSSSR 정도는 되나? 조금 그러네. 자, 오늘 챕터 2까지 진행을 했고요. 챕터는 어우 쭉쭉 있어. 거의 웹툰 형식인데? 야, 이거 23챕터까지. 자, 오늘은 두 개의 챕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내일 이 시간에는 3챕터, 3챕터 그리고 그 뒤에 챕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좋은 게임 창조의 법칙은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에 판도라를 한번 클릭을 해주고 교감을 한번 해주고 헤어지도록 하죠. 교감, 교감, 교감.
マスター。
자, 뭐 다운받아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실 분들은 네, 페이스북에서 이선생을 검색하시면은 이런 링크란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다운로드 하시면은 다이아랑 이 수련회기를 충전을 시켜드리니까 네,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려요.